1분 영어로 영어 날개를 달자 분사 세 번째 시간 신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분사가 하는 일인데요. 분사를 배우면서 분사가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하겠죠. 잘 익히시기 바랍니다. 분사는 이제 형용사하고 똑같잖아요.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. 그래서 이제 형용사는 무슨 일을 하냐면, 즉 분사는 무슨 일을 하냐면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쓰이거든요. 근데 이제 명사 수식하고 보어로 쓰여 이렇게 말하면 아이들이 잘 적용 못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정말 아이들이 잘 적용합니다. 짜자잔. 예. 사실 똑같은데요. 네 가지로 뭐 새로운 게 더해진 게 아니라 똑같이 명사 수식 보어로 쓰이는 건데 그걸 구체적으로 두 개씩 나눠놨더니 기가 막히게 정말 잘 적용하더라고요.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이렇게 네 가지로 번호까지 그렇게 뭐 동일하게 제가 알려드리는 것처럼 같이 알고 계시면 정말 쉽게 잘 적용될 겁니다. 자, 첫 번째 건 뭐냐면 1번하고 2번은 형용사, 명사 수식인데요. 이제 앞에서 꾸미는 게 첫 번째고요. 원래 형용사가 앞에서도 꾸미지만 이렇게 뒤에서도 꾸미거든요. 뒤에서 꾸미는 게 2번입니다. 이렇게 분사는 앞에서 명사를 꾸미기도 하고 뒤에서 명사를 꾸미기도 합니다. 이게 이제 1번이고 2번이고요. 보어도 두 가지잖아요. 이렇게 SVC 자리에 쓰이는 경우도 있고 SVOC 자리에 쓰이는 경우도 있잖아요. 이것도 보어도 이렇게 SVC 자리에 쓰이는 분사, 또 SVOC 자리에 쓰이는 분사 이렇게 나눠놨더니 이렇게 1, 2, 3, 4번 해서 정말 잘 적용합니다. 여러분도 요대로 한번 익혀보세요. 신기할 정도로 잘 적용되니까요. 좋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파이팅!